일단 저, 우리 팀이랑 같이 합류해야겠다.
자, 저 다시 열릴게요.
밑에 봐봐. 밑에 보면
홍구야, 어디, 어디?
네.
저, 저, 여기, 여기, 어, 여기.
절로 가자. 도시 도시 밑 존나 많은 많은데 보이지?
와, 아,
도시 말고요, 형님. 저기 컨테이너, 컨테이너 네 개.
예, 도시.
맨 왼쪽 맨 밑에 집.
집 존나 많은 데로 가자고?
야, 아니야, 홍구야, 우리 갈라져야겠다. 잘못 간 것 같다.
아, 알겠습니다.
야, 집 존나 많은 데로 간다고?
어, 나 간다.
어, 여기 집.
헬파티 간다.
와, 너무 많은데?
어, 나 경찰차 있다.
와, 이거 헬파티다.
야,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, 여기.
와, 야, 이거 안 된다. 이거 안 된다.
잠깐만, 나 아니야. 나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나 이거 아니다.
아, 너무 많이 떨어져.
바로 차 소리가 들리냐?
아니야, 무조건 무슨 지우죠.
있어요.
여기 너무 많아요. 나 도망가야 돼, 그냥.
야, 야, 충신이야, 충신이야.
아! 아, 벌써 왔잖아.
야, 전다, 전다, 전다,
와, 씨.
차 바로 타요?
어, 저 살려주세요. 살려줘.
뒤지고. 야, 야, 어디 가서 차?
살려줘.
이거 먹으면 안 돼.
케이에스피.
다시 잠그자. 대가리 굴리자.
야, 어디야? 야, 우리 다 모여. 죽였고. 야, 빨리야, 빨리. 아, 가방 없.
우리 편, 저 집 많은데 떨어진 케이에스피 많, 케이에스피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케이에스피.
아씨.
케이에스피, 아, 씨.
케이에스피 떴다고?
예, 떴어요. 저 케이에스피에서 죽었어요. 아.
누구야?
저예요, 저. 저 들려요?
어, 진짜! 진짜! 야, 진짜 샀다! 어디야? 야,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
박스 슈퍼레디의
어, 나도 태워줘.
생각에 감사합니다.
가자, 가자, 진짜 빨리 타!
개 감사합니다.
가자! 빨리 가, 빨리 가! 댄는 타! 야, 우리 팀! 드르드르 탄, 든든 타라, 드르드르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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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!
드르드르다, 든든 타라, 드르드르 탄, 든든. 오케이. 야, 진인자라, 너 마이크 돼? 이 새끼 안 된다, 마이크. 야, 있잖아, 너 총 있어?
야, 다 말 못하네,
저 권총 있어요, 권총.
오, 야, 진짜로 왜 그래?
어차피. 안 돼.
오, 야, 왜 이래? 진짜라 왜 그래? 빨리, 빨리.
철구가 이 킬 했어?
야, 진인자라, 옆에 차 세워봐. 나 저 새끼 박살낼게, 총. 저 경찰차 따라온 거 죽이자, 그냥.
예, 나중에 제가 볼게요.
옆으로 바짝 대봐.
이거 끝나고. 일단 이거 하고 있으니까요.
오, 씨발.
끝나고 볼게요.
오, 총소리 들린다.
옆으로 대봐. 옆으로 대봐, 옆으로. 옆에, 옆에 딱 대봐, 저 새끼.
잘못 떨어, 아, 여러분들 잘못 떨어졌잖아요. 너무, 너무. 아, 여러분들 잘못 떨어졌잖아요. 너무, 너무 많이 듣지.
형, 철구 형 뒤에 뒤에 경찰차 우리 거예요.
아, 우리 거야? 아, 믿지 마, 저 새끼! 믿지 마! 믿지 마, 저 새끼 아니야!
어차,
믿으면 안 돼.
쌈디님이요? 잠깐만 잠깐만. 저
오씨.
뒤에 K, 야, 케이에스피, 야, 영환 너 케이에스피, 케이에스피한테 죽었지?
매챗 매챗.
예, 예, 케이에스피한테 죽었어요. 케이에스피.
경호 맞아? 확실해?
야, 맞아, 맞아.
야, 세대 왔다, 세대!
케이에스피야, 케이에스피, 케이에스피 죽었어요.
저기지, 저기지!
케이에스피.
아 맞다 알려주면 안 되지.
야, 맞아, 맞아.
아니야, 케이에스피.
케이에스피야, 케이에스피, 케이에스피.
저기지, 저기지!
아 맞다 알려주면 안 되지.
예, 적, 적, 적이야. 케이에스피 적이야.
차 초록색 있었어? 어디 있었어? 방금 차 있었어?
야, 저기래.
예, 적, 적, 적이야.
마이크 켜, 마이크 켜.
차 초록색 있었어?
케이에스피 적이야.
어디 있었어? 방금
야,
형,
차 있었어?
저기래.
저격이 너무 많아요. 저격이 너무 많으니까 일단 아무도 믿지 마세요.
어, 아무도 믿지 마. 그래, 좋아. 진인자라. 어, 잘하고 있어.
아, 못하게 하지 마.
끄덕끄덕.
아 씨발 소리 꺼.
아, 내가 알아서 해.
아, 오십 개 또
박스 밑줄 에리에 님 별풍선 오십 개
저기야, 경호팀이라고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낚시하시면 바로 블랙 때립니다. 저거 저기에요.
오십 개 또 감사합니다.
봉준이랑 팀 먹었어.
감사드립니다. 오십 개 또 감사합니다.
도망가, 일단 도망가, 진인자라야.
감사합니다.
오케이.
우리 중에 죽은 사람 있어요?
나 없어.
없어, 아무도 없어. 나이스. 지금 봉준이 팀 누구 죽었어요?
계속 키고 있어봐.
쓰면 나 오히려 죽어, 여러분들 눈에 띄어서.
야, 잠시만.
인정?
야, 우리, 기다려봐.
어, 인정.
이거 누가 저거 터뜨려줘야 되는데. 잠시만, 중신 없나? 야, 우리는 계속 달리고, 우리가 그쪽 지나갈 때 우리 중신들이 저거 터뜨려줘야 돼. 총으로.
형, 형, 저희 팀 태우러 갈게요, 지금.
뭐야?
어, 오케이, 너희 팀 오케이. 야, 너희 팀 대기하고 있어라 그래.
보고 있어.
그래서 저 새끼 뒤에 오는 거 죽이면 되잖아. 어때, 이 전략?
알겠어요.
오케이.
알겠어요, 알겠어요.
오케이, 좋아. 전략 좋았어. 가보자. 케이에스피건 나발이건 씨발 그게 중요하잖아, 얘들아. 다 똑같은 실력이야. 족밥이야.
어, 읽어볼게요, 지금.
어? 가자. 전략 좋았다. 기름이 없어. 국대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이씨. 이라봐.
오, 사람이다.
오야, 저기, 저기 한다, 뱀. 오, 저 잘해.
어, 저기 경찰차 있어.
도망가야 돼, 빨리빨리. 진짜라. 뭐해?
저, 저쪽 몇 명 남았어요?
진짜라 왜 이쪽으로 가? 진짜라 도망가.
저 우리 팀이야. 저거 우리 팀이에요?
저 우리 팀이야, 뭐야? 어, 알 수가 없네. 야, 뭐해, 진짜라야. 야, 저거 누구 팀이야? 같은 팀 맞아? 케이에스피 죽었다고? 역시 케이에스피 국대 같은 소리하고 내 개 족밥 찌끄레기 쌍놈의 새끼들. 어? 야야야야! 말을 해봐! 야!
어, 잠깐만 잠깐만. 뭐
야, 듣는다라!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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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 누구,
야!
음성 채팅 하나만 올려놨다고?
누구야?
말을 안 해?
죽었어.
뭐야?
형 들려요? 철구 형 들려요?
어, 들려. 야, 방금 누구였어?
야, 차 누구야, 차 누구야?
너무 많아요. 저격 너무 많아요.
야, 아까 방금 뒤에 너희 팀 아니야?
야, 지금 누구 존나 달려가고 있는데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야, 우리 합류하자!
오케이.
아닌가?
우리 아무도 안 죽었어. 홍구 죽었다.
오, 잠깐만요.
왜?
쟤 누구야?
아니야, 나 안 죽었어, 나 안 죽었어.
왜, 일장아?
기름이
야,
잠깐만, 잠깐만.
없어갖고 파밍부터 해야 될
차 있다!
일장아 왜?
경찰차 있다, 경찰차!
것 같아요, 형. 이거.
일장아 어디 갔어?
저 실수로 내렸어요.
야, 일장이 내렸대!
아, 이 새끼 뭐야!
연보 죽었다.
와, 나 히치한테 뒤졌어, 와, 씨!
야, 일장이 왜 내려?
<laughs> 저 잠시만, 좀만, 좀만 뒤로 와줄 수 있어요? 뒤에 아무도 없는데?
야, 안 돼! 야, 너 산으로 가, 다시. 산에 가서 나무랑
아니, 음성
오케이, 오케이,
있어.
채팅이 켜도 안 되고 꺼도 안
혼자, 혼자 살게요.
야, 왔다, 쟤 누구야?
되고 안 되던데.
야, 쟤 누구야? 두 대, 야, 왜 이렇게 많어? 오케이, 쟤네끼리 싸움.
지금 철구 형이랑 전화 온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오, 오, 맞아, 맞아. 일장아 살아.
아, 철구 차 탔네.
형, 방금 지나간 거 봉준팀, 봉준팀, 봉준팀.
어, 봉주님이야, 봉주, 봉주님이라고? 야, 붙여, 갖다 붙여!
네, 봉준팀이에요, 방금 지나간 거.
야, 저 앞에, 앞에는 누군데?
몰라요, 몰라요. 저격, 저거. 지- 기름 없어서.
어, 갈아타야 돼. 야, 기름 없다, 어떻게 해야 돼? 저 누구야?
아, 게임 켰다가, 아, 그러면 어쩔 수 없어. 음성 채팅 어쩔 수 없어.
이거 후배, 후배에서 내릴 거예요, 후배.
어?
어, 어디에서?
나 지금 안 알려줘.
아, 홍구야, 조용히 해봐.
어?
죽었어. 야, 어디에서 내린다고?
예, 예. 어, 타세요?
총이 없어요, 후- 여기 이제 내릴 거예요.
어. 어디서?
철구 형 죽었어요?
네, 내려.
아니, 그 껐다 켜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게임상에서 설정이 있는데 껐다 켜야 된다고?
최고 형 죽었어, 최고 형 죽었어.
지금 누구 살았어?
아씨.
형이랑 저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야, 아이디가 내게 아니라서 그래.
아,
아이디가 내게 아니야.
형 지금 누구랑 타고 있어요?
씨발.
나가면 또 물어봐야 돼.
<laughs>
홍구야.
야, 죽었.
모르겠어, 솔직히. 솔직히, 누군진 모르겠는데, 누가 날 태웠어.
아니, 야, 홍구야, 죽었으면 이제 조용히 하고 있어야.
저기 누구세요?
아니, 형 나 죽었어요. 형 나 죽었어. 죽었어. 나 죽었어. 일장이 형만 사는 것 같아. 형 나 죽었어. 죽었어.
아, 다 죽었네. 홍구 빼고. 야, 홍구야, 잘해라, 제발.
일장이 형 살았잖아.
아, <clears throat> 믿어야겠지.
어, 은호 죽었다.
아, 제발.
저기요. 저기요?
쌈디님,
저기요, 저기요 이러면서 말.
일장이 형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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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몰라. 이상한 사람이랑 같이 있어. 저기요, 뭐 하세요? 저기 운전자분?
전 영호님 도와주려고 왔거든요. 근데 죽으셔서.
아!
어!
알겠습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
잘 좀 태워주세요. 제발. 잘 좀 태워주세요. 아, 내 충신이 은근 많네?
안 된대. 위치 알려주면 안 된대.
고수들이 많아.
안 돼, 안 된대, 안 된대. 저기 몇 명 남았어요?
모르겠네. 형 지금 영호 충신이랑 있어.
나 바꿨어. 아까 안 된대 가지고 룰 바꿨대 가지고 바꿨어 위치.
제발, 제발.
하이즈가 드라이브 게임이었구나.
아니, 원래는 드라이브 게임이 아닌데, <laughs> 이게 진짜 치열해지니까 드라이브 게임이 되네.
아, 괜찮아. 알아서 내가 알아서 할게. 오더하지 마. 성준이 형님?
홍군 누구랑 있어 지금?
저요, 저 독고다입니다, 형님.
아, 혼자 있어 지금?
네.
운전하면서?
네네.
오, 잠깐만요. 어, 왜, 오, 오, 힘세다.
그러니까 게임 장르가 좀 바뀌긴 했는데, 뭐 어쩔 수 없지. 그래도 그 쭉, 뭐, 뭐라 도망다니는 맛이 있잖아. 그래도 보는 입장에서 이것도 흥미진진해. 그래도
아, 멀미한다, 근데.
안 됐다. 나도 가리고 있어야 되겠다. 위치 바꿔야 되겠다. 씨.
저게 몇 명이지?
진짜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잖아, 이게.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도. 오,
어?
야, 씨, 뭐야. 월미할 것 같아.
와, 납치당한 줄 알았네. 어?
어?
다시 오시겠지?
아, 목이 <clears throat> 좀 아프다.
씨발, 방금 누구야?
어? 열쇠가 없어. 나도 파밍해야겠다.
근데 아까처럼 또 대화가 안 되니까 이게 대화가 어차피 해도 별로 안, 안 하네. 아니, 나는 오히려 대화 안 하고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?
어?
서로 이렇게 어? 살려달라고 내가 절하고 그게 훨씬 재밌는 것 같은데.
아이, 뭐.
대화해도 근데 대화가 별로 안 돼. 이게 도망다니는 대화가 별로 안 되네. 막상 보니까.
아, 몸으로 소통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 몸으로 소통해야겠다. 여러분들도 같이 읽어주시면 되잖아요. 어떻게 하라고. <laughs> 내가 못 알아들으면. 아, 아까 그게 이게 이렇게 한 게 머리 헬멧 쓰라는 거였어요?
나 버리고 갔는데?
이거 아까 이랬거든 나한테.
잠깐만, 잠깐 붕대 좀, 붕대 좀. 잠깐 붕대 좀요. 잠깐 붕대 좀요. 저 죽어요, 저 죽어요.
아, 나 몰랐어. 그게 헬멧 쓰라는 건지 몰랐어.
아, 아, 키 어디다 놨어?
의료킷 없어요, 의료킷? 의료킷 없어요, 형님?
아, 열쇠는 꽂아놓고 가야지. 저기요! 충신님!
와, 근데 존나 잘해.
충신님?
의료킷 없나요, 혹시, 형님?
어, 저 사람 같은데?
Hello?
어, 충신님 살려주세요. 아, 일장형 살려주셔야지.
어, 저 의료킷 좀 잠깐만. 아니, 저, 저 붕대 좀 감아도 될까요, 붕대, 형님?
어디가?
붕대 감을 시간 좀 잠깐만. 잠깐만, 붕대 감을 시간 좀.
이겼다!
이겼다고?
이겼다!
이긴 건가? 우리 이긴 건가?
이겼대!
와, 또 이겼다, 또 이겼어.
공격적으로 하자, 한 판은.
우리가 잘하네.
공격적으로 하자.
공격적으로 하자. 야, 우리 다섯 명 뭉치자, 이제.
어, 이제 뭉쳐. 이번에 뭉쳐. 어, 뭉쳐야 돼, 뭉쳐야 돼.
어, 뭉쳐, 뭉쳐.
내가 볼 때 뭉쳐야 돼.
다섯 명 배다.
어, 뭉쳐야 돼, 뭉쳐야 돼.
누구예요?
와, 개오졌다.
저 좀 죽여주세요.
사 대 영이면 뭉칠만해. 이제, 이제 좀, 조금 던지면서 해야 돼.
아, 나 터진.